안녕하세요. 뚝딱 즉석회계 새마을금고 직원이 알려주는 회계 임주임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실 주임님.
안녕하세요. 낙원새마을금고 방주임입니다.
지난번에는 부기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복식부기 잘 기억하고 계시죠?
네. <laughs>
오늘은 지난 시간 잠깐 언급했던 회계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회계는 정보 이용자들이 경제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기업 실체에 관한 재무적 정보를 식별, 측정하여 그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입니다. 우선 정보 이용자는 누군지 보시겠습니다. 경영자. 경영자는 경영활동의 전체적 수행을 지휘, 감독하는 사람이나 또는 기관이라고 합니다. 경영자는 올바른 경영을 하기 위해서 자금 수요를 예측하고 미래 성장 가능성 등을 예측을 하기 위한 기업의 자산, 부채, 자본에 대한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 바로 이게 재무적 정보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사장님께서도 늘 재무 상황을 주시하고 계시죠. 주주나 채권자는 왜 재무적 정보를 필요로 할까요? 주주는 회사가 투자할 만큼 가치가 있고 안전한 곳인지 평가하고, 채권자는 기업에 자금을 더 빌려줄 것인지 상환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새마을금고니까 대출도 하잖아요. 기업에 대출을 할 때는 우리도 채무자의 재무적 정보를 확인해서 대출을 실행하죠. 주임님, 근데 우리 직원들도 정보 이용자예요.
아, 진짜요?
만약에 우리가 일도 엄청 많이 하고 회사가 수익도 많이 나는데 급여가 너무 적어요.
네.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안 되죠.
이렇게 급여 수준이 정당한지 여부를 확인하거나 퇴직금, 급여 지급 능력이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재무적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 그쵸, 주임님? 필요하죠?
네, 맞습니다.
그럼 회계 정보는 어떻게 정리되는지 볼게요. 기업에서 발생하는 경제적 사건을 거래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거래로 인해서 기업의 재무 상태가 변동되고 순이익 또는 순손실이 발생합니다. 우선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치 있는 자원을 자산으로 하고, 기업이 부담하고 있는 빚을 부채로 생각하기로 하고, 기업의 자산에서 부채를 빼고 남은 순자산을 회계에서는 자본이라고 부르는데, 이를 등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산 마이너스 부채는 자본, 이렇게 나타낸 것이 거래 작성의 기본이 되는 회계 등식입니다. 부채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어 보면 자산은 부채 플러스 자본이 되는데, 자산, 부채, 자본이 무엇일까요?
자산은 기업이 통제하면서 기업의 미래의 경제적 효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되는 자원으로 기업의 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경제적 효익이란 기업에게 미래의 현금 유입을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입니다. 즉, 미래에 들어올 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산에는 현금, 건물, 외상 매출금, 은행의 예치금 등이 있습니다. 부채는 기업이 부담하고 있는 빚입니다. 기업이 부담하고 있고 미래의 자원의 유출이나 사용이 예상되는 의무로 외상으로 물건을 사와서 갚을 의무가 있는 외상 매입금이나 미지급 급여, 차입금 등이 해당되고 금고에서는 예수부채가 대표적입니다. 예수부채는 예금 계좌를 통해서 일정한 의-, 이자 지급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으로 미래의 대가를 지급해야 하는 부채에 해당합니다.
음.
자본은 기업 출자자의 청구권, 즉 소유자의 지분으로 새마을금고에는 출자자로부터 납입한 출자금에 금고의 영업활동 등을 통하여 발생한 수익, 비용을 가감한 당기순이익을 포함한 금액이 됩니다. 그럼 주임님, 우리가 거래하는 것들이 자산, 부채, 자본 중 어디에 속할지 대략 예상이 되시죠?
네.
기본 개념을 정확히 알아두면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퀴즈를 드리고 저희는 이만 뚝딱!